파이코인 노드를 가동하려고 한다면 무작정 시작하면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드 운영 전에 꼭 준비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충분한 하드웨어 사양, 씨피유 사 코어 이상, 램 최소 팔 기가바이트 이상, 최적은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이상, 추천 저장 공간 오백 기가바이트 이상, 에스에스디 추천. 둘째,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 끊기면 블록 검증 불가, 유선 인터넷 또는 이십사 시간 네트워크 유지 필수. 셋째, 전기세 감당 가능, 하루 종일 컴퓨터 가동, 전기요금 고려. 넷째, 기본적인 리눅스와 네트워크 지식, 노드 실행, 로그 확인, 문제 해결 능력 필수. 다섯째, 백업 및 보안 대비, 개인 키와 지갑 백업, 방화벽 설정, 보안 업데이트 필수. 파이코인 노드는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아무 준비 없이 하면 오래 못 갑니다. 준비된 자만이 블록체인을 지킬 수 있다. 당신은 준비되었나요?